저는 처음부터 전혀 다른 전공을 하고 있다가 의상학과로 대학교 3학년 때 편입을 했고요. 또 저는 그렇게 보이지 않는다고들 많이 말씀하시는데 군대를 해병대를 갔다 왔어요.
정말요?
평소에는 너무나 많은 훈련들이 있지만 쉴 때 패션 잡지를 정말 많이 봤어요. 저희 앉아 계시는 지금 편집장님이 하시는 에스라는 잡지 정말 많이 봤고요.
와우.
잡지를 많이 보다 보니까 패션에 대한 관심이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나온 이유는 조금 더 즐기면서 패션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점점 나 자신을 가꾸면서 젠틀맨으로 거듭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나온 거예요. 얼마 전에 모 프로그램에서 이정재 씨가 나왔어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패셔니스타인데요. 크리스찬이라는 하이엔드 브랜드의 그 스터드가 박힌 로퍼를 신고 나왔어요.
와.
근데 거기서 갑자기 김제동 씨가 그 이정재 씨 스터드 로퍼를 보면서 와, 이거 지압용이야? 그러면서 이정재 씨 그 로퍼를 막 꾹꾹 누르면서 아, 지압된다고 하는 게 패션에 관심이 없는 남자는 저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남자들이 조금 더 그런 패션에 대한 관심 이런 것들을 가졌으면 좋겠고, 남자들은 쇼핑할 때 굉장히 귀찮아해요. 맞죠? 무관심하고. 만약에 남자들이 컴퓨터를 사거나 자동차를 살 때는 그렇게 하지 않을 거예요. 정말 하나하나 다 따져볼 거 아니에요. 조금 더 패션 쇼핑에 대한 좀 이것저것 입어보고 따져보면서 좀 적극적이었으면 좋겠어요. 네.